공화당은 작은 연방정부와 보수적인 사회정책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공화당은 1854년 북부 주민들에 의해 세워졌는데, 더욱 강력한 연방정부를 만들어서 서부주에서의 노예제 확대를 막으려고 했습니다. 공화당의 두 번째 대통령 후보였던 에이브러햄 링컨은 1860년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연방을 유지하고 노예제를 폐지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남북전쟁에서 북부가 승리하면서 공화당은 이후 70년 동안 미국 정치를 지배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공화당은 연방 권력의 확대를 옹호했습니다. 당 지도자들은 또한 아프리카계 남성의 투표권을 보장하는 수정헌법 15조를 지지했습니다. 공화당의 지배구도는 대공황으로 무너졌는데, 민주당은 경제 붕괴를 공화당의 친기업 정책 탓으로 돌렸습니다. 이후 50년간 민주당은 미국 정치 대부분을 장악했고, 공화당 대통령이 집권한 건 단 한 차례뿐이었습니다. 공화당은 보수적인 정책을 전개하며 민주당이 대공황 시기에 시작한 연방정부 확대에 대응했습니다. 양당의 정책 전환은 지지층의 인구 분포 변화로 이어졌는데, 많은 흑인 유권자가 민주당으로 지지당을 바꾸고 남부의 많은 백인 유권자가 공화당으로 옮겨갔습니다. 1980년에는 공화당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작은 정부와 보수적인 사회정책으로 미국 대다수 지역에서 승리했습니다. 최근 수십 년 동안 공화당과 민주당은 번갈아 대통령을 배출했습니다. 공화당 조지 W 부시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정부의 역할을 더욱 축소하고 더욱 우파적인 사회정책을 추진했습니다.